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평소에는 세계 시장 속에서 같이 힘 모아서 같이 열심히 공조하고 번영하는, 그리고 미국이 리더하고, 그리고 각 나라가 전부 자유공화 체제를 위해서 분발하는 이러한 분위기인데, 이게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데가 이제 사고를 치면은 침공을 당하면 순식간에 삼축 킬 체인으로 바뀌죠. 요번에 우크라 때 한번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쉬워요. 한번 가동해 봐서 어떻게 싸우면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 이 삼축 킬 체인으로 바뀌어서 상대방을 아주 아작을 냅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삼축 글로벌리즘의 모습이죠. 이런 얘기가 CSIS 보고서에서는 거의 얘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까 그냥 단지 앞으로 트럼프 때의 그런 동맹 경시 풍조가 있어서도 안 되고, 오바마 때의 그러한 그 뭐 벨도 원칙도 없는 전략적 인내 뭐 이따위 소리 나와서도 안 된다. 요 정도까지로만 미국 국내 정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이제 그걸 염두에 두고 이제 그 CSIS 정책 보고서가 한반도에서의 확장 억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나라고 할 때, 이게 이제 트럼프 자신의 문제도 있고 또 문재인 정부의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한미 군사훈련이 없어졌었잖아요. 한미 군사훈련이 더 자주 더 강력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중요한 게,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한국이 삼축 킬 체인, 이제 삼축 킬 체인이라는 게 이제 그 감시하다가 기미가 이상하면 먼저 때리는 선제 타격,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이제 탄도미사일이나 뭐 장사정포 쐈을 때 그 요격하는 거, 그리고 상대방을 대량 응집 보복하는 거, 이 삼축 킬 체인을 강화하고 아이언돔을 구축하고 탄도미사일 요격 기능을 가진 이지스 구축함, 그러니까 함정 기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제가 한번 다루려고 그러는데, 우리 이지스 구축함이 지금 요격 시스템이 없어요. 그러니까 탄도미사일을 잡을 수 있는 미사일을 안 갖추고 있어요, 우리 함정이. 왜냐하면 함정에서는 굉장히 높이 올라가야 되고요. 그 사거리도 길어야 돼요. 보통 이제 이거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 함정 쪽이 요격 미사일 갖추는 게 너무 돈도 많이 들고 힘들어가지고 우리가 그걸 안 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지스 구축함이 반쪽이에요. 요격 기능은 없고 레이더로 지켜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함정 기반 요격 시스템, 요격 가능 이지스 구축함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거는 그 요격 가능 이지스 구축함, 이게 중요하지 항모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런 요격 가능 이지스 구축함이 한 20척 한반도 주변을 딱 보호하고 있으면요, 굉장히 많이 걸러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이제 사드 추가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게 이제 한국이 해야 될 조치로 한 네 가지를 드는 거예요. 킬 체인 강화, 아이언돔 구축, 그 다음에 그 요격 가능 이지스 구축함, 그 다음에 사드 추가 배치. 예, 그걸 이제 조금 더 이제 설명을 하나씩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킬 체인이라 그러면 아시지만, 이제 그 분위기가 이상하면 선제 타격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쏜 거는 MD, 그러니까 탄도미사일 요격 체계로 잡아내고, 그 다음에 상대방 아주 아작내는 대량 응징 보복하고, 이게 이제 3축 킬 체인 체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한국형 아이언돔인데, 여기서는 아이언돔만 얘기하는데 이스라엘 아이언돔 가지고 오면 한국엔 잘 안 맞죠. 이스라엘 아이언돔은 예를 들면은 뭐 그 이제 그 테러적인 집단에서 쏘는 무슨 아주 싸구려 로켓 이렇게 해서 쏘는 거 혹은 단거리 날아가는 로켓포인데, 얘들은 그게 아니라 뭐 구경이 아주 큰 대구경 방사포, 장사정 요격포를 쏘잖아요. 거의 탄도미사일 비슷한 성격의. 탄도미사일은 아닌데, 탄도미사일이 아니니까 탄도미사일 요격 체계는 저걸 못 잡아요. 그래서 이제 LAMD라고 국지적인 방어 시스템을 갖고 잡는데, 저게 이제 개발에 성공을 했죠. 이제 무기 체계화해서 굉장히 빨리 도입 서두르고 있어요. 저걸 문재인이가 늦췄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스라엘 아이언돔이 잘 안 맞고 이 한국형 아이언돔이라고 불리는 LAMD가 맞습니다. 좀 더 한 발당 가격도 좀 비싸고 좀 더 성능이 높아요. 예. 돈이 들더라도 뭐 필요하니까 저걸 해야죠. 예. 그다음 저걸 이제 우리 그 국방부 용어로는 장사정포 요격 체계라고 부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이제 그 말한 걸 더 이제 보면 여기서 이제 탄도탄 요격 가능 이지스 구축함을 얘기를 하죠. 이제 일단 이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려면 이런 LSAM과 같은 이런 그 요격 미사일이 배에서 떠야 돼요. 탄도미사일 요격할 수 있는 탄도탄 요격 미사일이 배에서 떠야 되는데, 저게 지상에서 뜨는 것보다 고도나 사거리가 길어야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인천 앞바다에 뭐 100km 바깥에 나가 있는 구축함이 서울로 떨어지는 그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려면 사거리가 훨씬 길어지잖아요. 서울에서 바로 하는 것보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예, 이제 그 제일 이제 비싼 그런 요격 미사일이 이제 SM3거든요. 저게 뭐 100억, 200억 하죠. 예. 그 사드는 그거보단 싼데, 사드는 배에서 쓰기에는 사드조차도 짧아요. 예, 사드는 최대 고도가 한 150km, 사거리가 최대 200km예요. 그러니까 똑바로 쏘면은 150km인데 비스듬하게 쏘면 한 사거리로 따졌을 때 200km, 고도는 한 100km 이렇게 나오겠죠. SM3는 저 비싼 거는 고도가 최대 1000km, 사거리가 최대 1200km 나와요.
그래서 저렇게 비싼 거예요. 근데 배에서 쓰는 건 SM3는 좀 과하고, 예를 들어서 뭐 만약에 뭐 사드의 한 두세 배, 즉 예를 들면 고도가 한 400에서 500km, SM3의 한 절반, 사거리가 한 600에서 800km, SM3의 뭐 한 3분의 2 정도 나오는 정도면 되게 충분하죠. 반이나 3분의 2 정도. 그러면 이제 인천 앞바다나 혹은 뭐 군산 앞바다에서 있는 그 구축함이 요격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드와 SM3 중간쯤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한반도 지형에 맞는 거는. 그걸 만약에 가격을 SM3의 한 절반쯤에 개발할 수 있다. 뭐 몇백 발을 절반 가격, 예를 들어서 한 300발, 뭐 500발을 하는데 한 10억, 뭐 아니 100억 정도에 할 수 있다. 그러면 해볼 만하죠. 왜 그러면 SM3가 워낙 비싸니까. 워낙 비싸고 또 그런 그 클래스에서 그렇게 개발을 해두면 또 그 시장이 있을 거예요, 세계적으로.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문제입니다, 이게. 저는 이걸 이제 가칭 LSM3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왜냐하면 LSM2는 지금 사드까지를 LSM2라 그러거든요. 지금 개발한 건 사드보다 한 고도가 한 50km 낮은 LSM1이고요. 지금 개발 끝나서 이제 체계화시키고 있는데 그걸 윤 정부가 엄청 서두르고 있어요. 얼마나 빨리 서두를지 참 손에 땀을 쥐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CSIS 정책 제안서는 사드 추가 배치를 얘기를 하고 있죠. 이제 급하니까 예, 미군도 좀 추가로 갖고 들어오라 그러고 한국도 뭐 한 포대쯤 사고 저거 한 1조쯤 들 거예요. 한 포대 사는데. 예, 그걸 이제 국회가 저게 저 모양이라서 참 한심합니다. 예, 국민 생명을 가지고 국민 생명을 전부 김정은 식탁 위에 올려놔야 속이 풀리는 자들이 국회를 다수를 점하고 있죠. 시진핑 식탁 위에 온 국민의 생명을 다 올려놓아야 속이 풀리는 그런 자들입니다. 정말 국회만 제대로 돌아간다면 저거 우리도 한 포대 사고 미국도 한 포대 더 갖고 들어오라 그러고, 그리고 또 그것과 별개로 우리 LSM2는 LSM2대로 개발하고, 어차피 지금 MD가 한미가 다 한 몸뚱이로 통합하기로 했거든요. 융합하기로, 연동을 하기로. 그러니까 뭐 별로 상관이 없죠. 예. 문제는 국회죠. 국회예요. 문제는 국회입니다. 예. 2024년 선거에서 다 문질러 버려야 됩니다. 안 그랬다간 다 망합니다. 다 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CSIS 정책 제안서는 한미일 삼각 공조 체제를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네. 지금 여론조사하면 국민의 한 70%가 한미일 삼각 군사공조 체제에 찬성을 하죠. 예. 이런 경향을 이제 이런 경향은 점점 더 심해질 겁니다. 이런 경향을 막으려면 네, 조국 씨는 죽창을 많이 좀 깎아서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죽창을 다 쓸어 들고 나오셔도 예, 이런 경향이 점점 심해지는 거 막기 어렵습니다. 참 조국 씨 불쌍하군요. 네, 그러나 이제 우린 살아야죠. 조국 씨가 얼마나 불쌍하든 말든 간에. 예, CSIS 정책 제안서는 한미일 세 나라 사이에 군사정보 교류뿐만이 아니라 대잠 초계작전, 미사일 방어작전, 급변사태 대응작전 등을 같이 기획하고 같이 훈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합동훈련을. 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 보고서와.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는 주로 이제 한국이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취해야 되는 그 한국 측의 조치예요. 이제부터 이제 본론이 나옵니다. 네, CSIS가 제안하는 미국이 취해야 할 조치를 다루겠습니다. CSIS는 가장 중요한 전제를 밝힙니다. 하나는 확장 억지력의 궁극적 목표가 뭐냐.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이런 것을 할 때 미국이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그런 그 행태는 뭐냐. 하나는 궁극적 목표, 두 번째는 행태에 있어서의 원칙. 그런데 이제 확장 억지력의 목표는 여기서 명확히 얘기합니다. 첫째는 북한 침략 막는 거고, 두 번째는 핵 확산 막는다인데, 이 핵 확산 막는다 안에 한국의 핵무기 보유도 막는다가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SIS 보고서는 한국 핵무기 가지면 절대 안 된다라고 딱 못을 박아요. 당연하죠. 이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핵무기는 가진다 그래서 유리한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국민들이 너무 답답하니까 핵무기 무장, 핵무기 무장으로 뭐 거의 70%가 찬성하는 입장인데, 그거 핵무기 가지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하겠습니다. 왜 안 가져야 된다는 걸. 이제 그 다음에 CSIS 보고서가 이제 미국이 취해야 될 태도의 그런 원칙으로서 일관성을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냐면 미국이 일관되게 무력 시위를 해야 되며, 미국이 일관되게 미국의 능력 및 의지, 핵 확장 억제에 관한 미국의 능력 및 의지를 일관되게 증명하고 한국인한테 각인시켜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잠시, 예, 그 CSI 보고서는, 이 CSIS 보고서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주한미군의 존재 자체가 가장 확실한 확장 억지력이다. 왜 한국인들은 그 생각을 못하냐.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한 거잖아요. 이 캠프 험프리를 가보면, 야, 저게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저게 대중 인계철선이구나. 쟤들이 한국 두들겨 패면은 미군 기지부터 패야 되는데, 저기 미군 기지 28,500명이고 저 캠프 험프리에 미군 자녀들, 미국 자녀가 다니는 학교 선생들까지 다 있는데, 그럼 저거는 미국이랑 맞짱 뜨자는 얘기네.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저도 이 표현 보고 깜짝 놀랐어요. Community of Fate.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쓰는 그 표현을 인용을 한 거예요. 운명 공동체. 운명 공동체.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은 함께 살고 함께 죽는 운명 공동체다. 미군이 어떤 추가 무기를 한반도에 배치하던 말던 간에 함께 살고 함께 죽는 운명 공동체라는 것이 주한미군의 존재 자체가 그것을 의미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잘 들으십시오. 예, 무려 9가지에 걸친 살벌한 한미 공동 핵우산 구축 방안을 얘기를 합니다. 우선 첫째, 핵무기 사용에 대해서 한미가 공동 기획하자는 거예요. 이 살벌한 9가지가 얼마나 살벌하냐. 예를 들어서 우주군이 배치돼 가지고 지금 한국과 미국이 그 감시정찰 정보를 같이 다루고 그거를 그 MD를 통합한다. 이런 거는 너무 당연해서 얘기도 안 해요. 그거보다 위 차원에서 9가지를 박습니다. 첫째, 핵무기 사용에 대해서 한미가 공동 기획한다. 두 번째, 미국의 전략사령부, 이 미국 전략사령부, Strategic Command US, 이게 US Strategic Command, 이게 이제 핵무기 운영사령부예요. 여기서 지상발사 핵무기도 여기서 다루고요. 공중발사 핵무기도 여기서 다루고 잠수함 발사 핵무기도 여기서 다룹니다. 핵무기 전략사령부에 한국 측 장교를 배치해야 된다. Liaison officer를 데려다 놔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한미 간의 고위 실무급, 이게 이제 차관급인데 확장 억지력 전략 자문그룹, 이게 한번 열렸어요. EDSCG. 이것을 상시 운영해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거 살벌합니다. 미국의 적외선 추적 위성 시스템에 대한 한국군의 직접 접근을 허용해야 된다. 이제 그 탄도미사일 같은 걸 쏘면 그 적외선이 추적이 되니까 이 적외선 추적 위성 시스템을 한국군이 직접 접근하도록 허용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이렇게 접속해서 들여다볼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 인도태평양 사령관과의 직접 소통 채널을 확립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아마도 그 한미연합사령관을 통해서 한국군 쪽에서 접촉을 했을 텐데 필요한 경우에 얼마든지 그 원칙과 방식을 정해서 인도태평양 사령관과 직접 소통할 수 있도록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게 점점 더 살벌해집니다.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이 핵무기를 사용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보다 활발하고 보다 상시적으로 무력 시위해야 된다. 그 다음에 잠수함 발사 핵탄두 순항미사일을 탑재한 공격 원잠을 한반도 인근에 붙박이로 배치해야 된다. 핵 전략 폭격기를 한반도 인근에 붙박이로 배치해야 된다. 한반도 내지 그 인근에. 이 미국의 이제 그 전투기 F-35든 F-15든 F-16이든 이 미국 전투기 중에 이 전술핵 폭탄을 들고서 날아 올라갈 수 있는 전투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폭탄을 들고서는 당연히 날아 올라가지만 <clears throat> 그 안에 이제 소프트웨어나 이런 그 임무 시스템이 그 전술핵 무기, 그 저기 B-61 12 전술핵 폭탄을 들고 날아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Dual Capable Aircraft, dual 기능 전투기라 그러는데 이 듀얼 기능 전투기들을 격납하고 유지보수할 수 있는 시설을 미리 만들어 놓자 이거 한국에. 그 미리 만들어 놓는다는 뜻이 뭐예요? 필요하면 언제든지 그런 전투기 와서 그 전투기는 겉모습은 전혀 다르지 않아요. 그냥 핵무기를 다루는 그 기능이, 그 지능이 없는 전투기 F-35하고 그 지능이 있는 F-35가 전혀 다르질 않아. 그러면 그러한 격납시설이 있으면 중국이나 북한 입장에선 그런 전투기가 있는지 없는지 헷갈리잖아, 항상. 이런 살벌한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 지금 이 CSIS 보고서와. 이걸 언론에서 이걸 주목을 안 해. 참나, 이 언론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뭐 참 좀 이상해. 이 9가지 가만히 보세요. 얼마나 살벌한가. 여기서 이제 잠시 이제 밀리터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눈치채셨겠지만 위 조치 중 지금 당장 하기가 곤란한 것이 있어요. 하나. 잠수함 발사 핵탄두 순항 미사일이죠. 이게 지금 없습니다. 오바마 때 이걸 없애버렸거든요. 트럼프 때 다시 살려나겠다고 했지만 결국 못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국방 예산에 이게 올라갔었어요. 이거 다시 하는 걸로. 근데 전부 다 잘렸어요. 잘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왜 그러면 미국이 이제 <clears throat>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그게 트라이던트죠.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그 탄두를 전술핵으로 바꾼 것들이 있어요, 이미. 그러면 전략 원잠, 즉 트라이던트 대륙간 탄도, 잠수함 발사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앞에 탄두가 이미 전술핵급인 탄두를 가진 애들이 있는데 뭐하러 따로 또 전술핵 순항미사일을 또 그 수조 원을 들어가지고 다시 살려내서 다시 배치해야 되냐. 그러면은 공격 원잠 수십 척 있는 게 잠재적으로는 그게 다 일종의 전략 원잠, 그러니까 핵무기 발사 시설이 돼버리는데 그거 어떻게 다 관리할 거며, 그 다음에 상대방 적국의 입장에서 보면 공격 원잠에서 뜨는 순항 미사일이 저게 순항 미사일인지는 알겠는데 저게 원자폭탄인지 일반 순항 미사일인지 모르니까 상대방이 오해를 하고 과도하게 반응할 수 있다. 뭐 이런 그런 그 반론이 있어요. 그러나 CSIS는 지금 한반도 같이 이렇게 살벌한 상황에서는 부분적이라도 그걸 살려내 가지고 한반도 인근에 박아야 된다. 그 주장을 하고 있다고요, 지금. 얼마나 살벌한 얘기예요, 이게. 거기다가 더 화끈한 얘기래요. 지금 미국이 돈을 들여서 차세대 탄도미사일 요격체계를 개발해야 되고 또한 상승 단계 요격체계, boost up phase 요격체계를 개발해야 된다 그래요. 자, 잠깐만요. 지금 미국의 주적이 중국입니다. 중국의 탄도미사일이야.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상승 단계에서 요격하려 그래. 그럼 어디 있어야 돼, 걔는? 한국에 있어야 돼요. 몽고나 한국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거기에 투자해야 된다만 돼 있는데, 잠깐만, 그거 투자해서 개발하면 어디 배치돼야지? 한국이네. 그렇게 한국이랑은 무지하게 관계가 깊어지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보고서와. 저는 이 보고서 중에서 제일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그 논쟁을 알거든요. 그러니까 순항미사일, 그러니까 탄도미사일 말고 잠수함 발사 순항미사일의 앞에 핵탄두 단 걸 다시 살려내야 된다. 그 논쟁이 있는데 이 보고서가 그거 살려내야 된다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강성이죠. 네, 좋은 보고서입니다. 자, 앞서 살펴본 9가지 조치는 살벌한 것들이죠.